아주 그 안 좋은 위치에 있어요. 다른 사람들 석회는 여기에 있거든요. 여기 목에서 팔로 내려가는 신경들이 다 그 지나가는 위치란 말이에요. 근데 저도 여기서 석회를 제거하기는 처음이거든요.
음,
얼굴이 벌써 폭풍우가 지나간 다음에 얼굴 같아.
다른 병원 하나도 안 가고 바로 왔거든요. 한 번도 어디 안 가고 그냥 일사천리로 왔는데 최고였어요.
음,
<laughs> 그래서 또 오시자마자 이게, 이게 어떤 건지 아니까 응급으로 바로 했잖아요.
네. 예, 그 판단이 좋으신 것 같습니다, 진짜.
응. 그 위치가 아주 그 안 좋은 위치에 있어요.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잖아요. 다른 사람들 석회는 여기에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엉뚱하게 이쪽 안쪽으로 깊숙이 석회가 있는데 몸의 바깥에보다 저 안쪽으로 갈수록 신경혈관이 더 많잖아요. 굵은 혈관이고.
예, 예,
여기 목에서 팔로 내려가는 신경들이 다 그 지나가는 위치란 말이에요. 근데 저도 여기서 석회를 제거하기는 처음이거든요.
음,
지금 이렇게 오늘 보니까 아주 여기는 이제 깨끗하고 없어졌잖아요. 이렇게 환자분은 얘기만 받고 이게 목에서 온 건지 어깨에서 온지 알 수가 없었지만 엠알아이를 봐가지고 엠알아이가 물을 좋아해요.
네,
염증은 물이잖아요.
네,
하얗게 이렇게 막 집중적으로 엠알아이가 표시가 됐던 거야. 얘가 석회했는데 이 주변으로 지금 이게 하얗게 이렇게 염증이 몰려 있다는 것은 얘가 지금 원인이라는 거거든. 여기 안쪽에 있으면 바깥에서 피부가 여긴데 여기서 주사기도 닿지도 않아요. 무엇을 해도 제거할 수 없는 위치야. 내시경으로 들어가야 돼요.
예,
딱 보니까 다른 데는 이상이 없었어. 막 이상이 있는 색은 이제 벌거지거든요. 근데 저 안쪽으로 저 나오죠, 하얗게.
빨갛게.
그렇죠. 바로 좌측은 신경이 지나가는 데예요. 그래서 저 기구를 깊이 넣을 수 없었어. 엠알아이상 봤던 그 사이즈가 저기서 제거가 돼야 되거든요.
네,
석회양이 조금 보인다든가 그럼 어딘가 남아있다는 거거든요.
네, 맞습니다.
근데 머릿속에서 생각했던 엠알아이상 그 덩어리 크기하고 내가 눈으로 볼 때 제거하던 그 크기하고 비슷했어요.
예, 예.
제대로 됐구나. 내일 아침이면 완전히 괜찮아지겠다. 쭉 올려보세요. 자, 음, 쭉 올려보세요.
오, 이 팔이 올라가네요. 어, 어,
쭉 올려보세요. 이렇게 못했잖아요.
예,
움직일 수도 없었고. 그래서 들어보세요. 이제 올 수 있습니다. 자신감 가지고 하세요.
어,
하고 내려보고. 음.
어,
음.
어, 되네요.
큰 수술은 아니지만 그게 어디에 있는 위치에 따라서 또 이게 바로 수술을 할 거냐, 주사치료 해보다 할 거냐, 의사의 이런 결정에 따라서 환자가 고생하는 시간이 확 줄어드는 거예요.
예.
결국 치료의 목적이라는 게 돈 들여서 내가 아픈 기간을 급속으로 줄여주는 게 목, 목표잖아요.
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
그래서 지금 정도만 돼도 아주 살 것 같, 맞아.
<laughs> 예. 예, 예. 이래 되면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그렇, 그렇죠.
<laughs> 예.
무슨 일이죠?
아, 사무직인데, 예, 앉아서 뭐 뭔가를 하고, 뭐 물건을 조금 나르고, 요 정도인데, 그런 것조차도 이 팔이 한쪽이 안 되니까 아예 일을 못 하겠더라고요.
음, 예, 예. 음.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석회가 의식도 못하고 살다가 어느 순간에 막 왜 그런지도 모르게 숨 넘어가게 아프고 막 이 팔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꼼짝을 못하게 만들거든요.
네, 맞습니다.
그러면 이렇게 발견이 빨리 되면 좋아지는 것도 이렇게 빨리 좋아질 수 있어요.
다른 사람들은 앞에 엄청 한 일 년씩 고생하다가 뭐 한다는데, 근데 뭐 원장님 바로 되는 게 제일 빠른 방법이라 해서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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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너무 잘한 거야.
네.
주변에 막 간증을 많이 해야 돼.
네.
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
수고했어요.
예, 예.
<laughs> 수고했어요.
예, 고맙습니다.
예.